반갑습니다. 신사임당의 파워주식입니다. 일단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일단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원전 이슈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래량 없이 눌렸다가 N자형 파동으로 오늘장 25% 정도 상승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CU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빵이나 이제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디지털 바이오 시대에 이런 헬스케어, 진단기기, 이런 메디칼 섹터가 흐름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보니까 한 3에서 9% 정도 수익이 나셨더라고요. 그래서 CU메디칼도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CMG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오후장에 자리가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2%대에 올려드렸어요. 오늘 이제 9% 정도 상승을 했는데 CMG제약은 지금 120선 돌파 시도를 오늘 이제 수렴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20주선도 수렴을 하고 있고 상황이라 오후장에 매수를 하셔서 3%대 수익으로 가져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랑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오늘장에 상승 흐름 나왔는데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도 한 7% 정도 상승, 그리고 바이오파마도 오늘장에 한 10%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두 종목이 그래도 최소 5%는 이제 수익이 나는 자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일단 꾸준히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던 종목들 흐름이 빨리 가는 것도 있고 늦게 가는 종목도 있는데 이거는 시장의 영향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대응을 하셔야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 움직임은 항상 변함없어요. 건들지도 않고 제가 건드렸던 그대로 박스권 기조를 지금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갔다, 2차전지 갔다, 정치테마주 갔다 계속 순환매 나오면서 원전주가 갔다가 화장품주가 갔다가 이렇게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에 꾸준히 움직이고 있는 건 제약바이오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제약바이오가 이제 지수 차트를 좀 볼까요? 이제 제약 지수 보면은 지금 센 편입니다. 우상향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일봉상 또 수렴하면서 120선 돌파 시도하고 있어요. 주봉상 20주선 돌파하기 위해서 수렴을 하는 자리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뉴딜 지수를 보면은 좀 더디긴 하지만 이제 제약 지수가 움직여주면서 이제 바이오 K 뉴딜 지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흐름이면은 한번 시세 나왔다가 이제 11월 달에 한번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좀 주춤했을 뿐이지 결국에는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가 흐름이 뭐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순환매가 나오는데 여전히 이제 갈팡질팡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갈팡질팡 하시면 안 사셔도 되는데 사고 싶은데 명분을 좀 찾고 싶으시다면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실적 시즌이 지나가면 기대감으로 가는 섹터는 제약 바이오고, 내년에 임상, 학회 관련된 이슈가 있는 종목들과 이제 겨울이고 한파에 또 추위, 이제 중국 약품, 이제 감기약 대란 사태, 이런 부분들이 또 우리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저번부터 말씀드렸죠. 몇 달 전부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다. 그리고 코로나뿐만 아니라 독감 시즌까지 와가지고 어렵다, 힘들다, 아프다. 제가 최근에 독감을 걸렸는데 너무 아파요. 솔직히 지금도 아파요. 지금 말하고 있는 와중에도 몸이 아프고 안 나아요. 그리고 거의 증상이 코로나, 저는 코로나를 너무 세게 알아서 아랫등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퍼지기 시작을 하는 거라면 계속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리고 과대낙폭주죠. 요즘에 올라오는 종목 중에 뭐 겁나게 간, 상한가 가는 거 다 과대낙폭주. 소마제. 얘도 보시면 지금 뭐 27,000원까지 갔던 애가 2년 만에 지금 5,000달이까지 빠졌어요. 5배 빠졌죠. 고점 대비. 그리고 상한가 가는 거예요. 많이 빠졌으니까 가볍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KM제약. 어때요? 얘도 뭐 이제 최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5,000원 가던 게 1,000원대까지 빠졌으니까 많이 빠졌죠. 얘도 5배 빠졌죠. 그러니까 제약바이오가 이제 얼추 대부분 고점 대비 뭐 3배에서 5배씩 빠진 자리니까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큰 거예요. 제가 그래서 기술적 반등 구간이라 수급이 붙으면 단타를 치셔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아직도 이제 조회수 보면 다들 관심이 없어요. 매일 상한가 가는 게 다 제약바이오 섹터인데, 뭐 SCM 생명과학 보세요. 과대 낙폭주예요. 6만원 하던 게 10,000원 밑으로 빠졌는데 5배 넘게 빠졌는데 기술적 반등 나오면 바닥에서 당연히 물량도 별로 없겠다. 반등이 셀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인정하기까지가 오래 걸리는데 인정하고 사기 시작하면 고점이란 얘기죠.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네, 뭐 나중에 제약바이오 고점에서 이제 슬슬 보기 시작하실진 모르겠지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오는 게 이제 좀 가볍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관심도 없고요. 경보제약 여기도 보면은 요즘 수법이 그래요. 뭐 이제 120선 돌파할 때 시세 나오는 거 여러 번 얘기했죠. 주봉 20주선 밑에서 놀다가 한 번에 이제 돌파 시도하니까 당연히 세죠. 그다음에 이제 상한가 다음 날에 한 12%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개미들 털고 다음 날에 또 한 26% 상승하고 아주 개미 잡아먹는 차트죠. 아까 에너토크도 보면 상한가 때리고 다 잡아먹고 60선 지지받고 올라오는데 거래량이 없었죠. 이 공식을 이해를 못하고 부정을 하면 증시에서 매매하기가 어렵습니다. 대성창투 요즘 패턴이 이런데 뭘 어떡합니까? 대성창투도 4,000원까지 갔다가 2,000원까지 반토막 났다가 다시 반절 올라오다 다시 작살. 올린 거 다시 빼고 반등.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거래량 없이 빠졌어도 어차피 한 방이면 전고점은 다 회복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제 그 무료 방송에서도 관련된 강의를 좀 진행을 하겠지만 요즘 시장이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저희 정방이 일동제약을 이제 단타로 들어갔었는데 오늘 청산했어요. 어차피 내일 또 살 거 있으니까. 얘도 N자형 파동 120선 지지받고 오늘 올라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4만원 초반대 한 3% 올라갈 때 3, 4%대 얘기했어요. 그냥 얼마에 매도할 거야? 44,800원 위로 매도하라고 했어요. 날랄하게 매도하고 수익 마감했죠. 얘도 여기에서 보시면은 주봉 봤을 때 장대 양봉 나와주고 거래량 없이 조정 받았다가 전고점 도전. 이런 패턴들이 계속 나와요. 이게 다 뭐예요? 제약 바이오입니다. 대부분의 종목이. 뭐 비보조는 뭐 어차피 환기 종목이니까 제끼고 진원생명과학 보면은 꾸준히 이제 우상향이랑 큰 시세는 없었지만 60선. 제가 항상 맞죠? 60선, 120선 도전할 때 장대 양봉이 나온다. 60선 도전할 때 16%, 16%면 많이 올랐죠. 20주선 밑에 있고. 지금 이제 상승했던 오늘 것만 둘러봐도 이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CU 메디칼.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이 종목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또 좀 빠졌어요. 그래도 이제 위로 올렸죠. 10%대. 그리고 또 막판에 또 올려가지고 뺀 거를 보존하고 올라왔어요. 요즘에 이런 시장입니다.
보면은 얘도 120주선을 돌파 시도할 때 한번 갈 수 있겠죠. 지금 이제 진단키트나 뭐 헬스케어 관련주가 제약바이오 물량을 못 잡아 먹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좋다. CMG 제약, 이런 거. 시세 나오고 거래량 없이 눌렸다 이렇게 바로 가는 것도 있지만 또 세게 눌렸다가 가는 종목들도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종목들만 말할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살 걸 알려드려야겠죠. 그쵸? 일양약품. 얘 보면은 10만원 갔던 게 지금 2만원까지 빠졌어요. 뭐요? 5배. 그럼 지금 우리는 얼추 봤을 때 제약바이오 5배 법칙을 찾았죠. 제약바이오의 5배 법칙이 뭡니까? 고점 대비 5배 이상 하락한 종목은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온다. 잘 고르면 상한가가 나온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저번 주 주말에 올렸던 영상 종목들이 이제 월요일 시작하자마자 상한가 간 것도 있고 뭐 10몇 프로, 20몇 프로 이렇게 갔죠. 그런 게 이제 이런 법칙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뭘 찍어도 갖고 가면 수익 난다라는 얘기를 심심해서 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보면은 이제 삼일제약 얘도 14% 상승하고 다 빼고 다시 올리고 120주선 돌파 시도. 얘도 이제 기술적 분석 차트 설명 많이 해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초보자도 10%, 20%를 먹는 건 어려워도 3% 먹는 건 쉬워요. 어떻게? 제 거 영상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되니까. 뭐 서린바이오 얘도 120선 돌파 시도할 때 9% 상승하고 빼고 다시 또 8% 상승. 그러니까 3%는 거의 먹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보면은 이제 JW신약 이런 것도 이제 시세 나왔다가 60선 딛고 120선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JW 신약도 한번 봐야겠죠. JW 신약 아직 두 번째 시세가 안 나왔으니까 얘도 뭐 얼마나 빠졌어요? 얘도 이제 20년 기준으로 봤을 땐 6,000원짜리가 3,000원대까지 빠졌죠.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코로나 관련주가 아니라서 많이 못 올랐었던 건데 개별 이슈가 나오면 또 이런 자리에서 또 좋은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차트 기준으로만 얘기하는 거니까 다시 일양약품으로 돌아와서 5배 정도 하락을 했던 종목인데 120선 돌파 수렴 시도할 때 14% 상승하고 지금 저점 높이면서 120선 지지받고 마감했단 말이에요. 거래량 보면은 120선 지지받을 때 거래량이 줄었어요. 그러면은 지지받고 여기서 지지받고 상승할 때 혹은 돌파 시도할 때 시세가 나오는데 이 두 번째 시세가 아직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양약품 이런 것도 이제 눈여겨보는 거죠.
제가 최근에 언급했던 종목들은 이제 추천하지 않고 그냥 넘기는 거예요. 왜냐면 추천했던 거 계속 추천하면 또 갈 종목도 안 가니까요. 그럼 이제 저번에 인콘, 이것도 제가 12월에 대시세 나오는 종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0일 전인가 올렸던 유튜브에서 이때 추천했는데 29 상한가가 좀 이때 여기 어디선가 추천했을 거예요. 얘도 최근 기준으로 봤을 때 4,500원 갔던 게 1,000원까지 빠졌으니까 4배 정도 빠졌죠. 그래서 이런 이제 종목들 흐름을 봤을 때 저는 이제 장중 호가창을 보면서 종목을 알려드려요. 이제 일하시느라 차트를 잘 못 보시는 거지 차트를 캡처를 해서 올려드리거든요. 이제 글만 띡 올리면 사람들이 이제 좀 약간 그냥 지나칠 수 있어서 이거를 직접 눌러서 성의를 가지고 볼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 장중 단타 대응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흐름상을 봤을 때 신신제약도 최근에 말씀드렸는데 오늘장에 한 8% 정도 상승했죠. 아직 치매 관련주는 제대로 된 시세가 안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다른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좀 물량을 소화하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주 질문하시는 종목이 신도기업. 이거는 이제 제약바이오는 아닌데 이런 차트들 이제 수렴을 많이 하니까 이제 돌파 시도할 때 무슨 이슈로 가는지 이거는 이제 좀 이따 무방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약바이오는 제가 저번에도 답변을 했지만 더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시세가 잘 나오는 종목이 힌트도 드렸죠. 대부분의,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종목이 고점 대비 5배 이상 하락했던 종목 중에서 답이 나오고 있다. 어떤 게? 기술적 반등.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이런 종목 중에서 가벼운 거, 이슈 있는 거 사면은 상한가도 맞이하는 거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제 종목들 아직 저는 시세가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제약바이오 골라서 좀 단타 쳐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요즘에 또 원자재 종목이 또 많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 종목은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내일 아침에 알려드릴 테니 그 댓글창에 있는 텔레그램 주소로 들어오시면 내일 아침에 보이는 또 단타 종목 알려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